안녕하세요, 미코스텔라 여러분. 지난 시간에 지상에서 밀고 붙이기 세 동작과 중심 이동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스케이트를 신고 하나 둘 셋 동작과 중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케이트를 신고 하나 둘 셋 동작에서 어려운 게 하나 둘 하는 동작에서 하나 둘 하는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중심을 좌우로 많이 잃게 됩니다. 안정적으로 하나 둘 셋 동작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동작에서는 허리를 내리지 않고 무릎만 가볍게 내려서 하나 둘 셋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보셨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는 천천히, 둘과 셋은 빠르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중심이 아직 잡히지 않기 때문에 허리를 펴서 무릎을 살짝 내리고 빠르게 둘, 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심을 잘 잡아야 되는 건데요. 어떻게 하면 쉽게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른발이 옆으로 밀어졌을 때 중심은 왼쪽으로, 왼쪽으로 9, 밀어준 발은 1. 체중 비율을 잡아주시고요. 이때 스케이트만 뒤로 간다면 몸 또한 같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어주고 무릎이 붙어주면서 스케이트는 뒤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비행기 팔을 하고 무릎을 살짝 내리고 하나, 둘, 셋 연습을 한다면 조금 더 쉽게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상체를 펴고 하나, 둘, 셋 동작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허리를 내리고 중심 이동을 먼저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손은 가볍게 등 뒤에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내리고 상체를 내려주시고요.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무릎은 안으로 살짝 들어와도 됩니다. 너무 과하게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적당하게 어느 정도만 안쪽으로만 들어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If you need some lovin', just tell me so. And hot mama, just a female at a mama, you should see the fellas mooching for a little of my smooching. If you want some
중심 이동할 때 밀어주는 발은 항상 다리가 쭉 펴주셔야 되고요. 접혀져 있는 발은 항상 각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허리를 숙이고 무릎 각을 유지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밀고 붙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포인트가 있는데요. 하나, 둘 동작에서 무릎과 무릎이 항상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하나, 둘, 셋 동작 중에서 하나, 둘, 셋 할 때 둘 동작 무릎과 무릎이 오른발 왼발 붙어 주셔야 되고요. 스케이트가 밖으로 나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If you need some lovin', just tell me.
스케이트를 멈춰서 하나, 둘, 셋 동작을 하기 조금은 어렵습니다. 자주 연습을 해준다면 충분히 가능한 스케이팅을 할 수 있습니다. 스케이팅을 하면서 오른발 왼발 밀고 붙이기 세 동작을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 중심 이동 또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밀고 붙이기를 하면서 앞으로 한번 나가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 둘 할 때 무릎과 무릎이 붙어야 되고요. 밀어준 발은 하나 둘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데요. 둘 동작은 가볍게 들어서 둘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If you need some lovin', just tell me so. Red hot mama, just a female at a mama. You should see the fellas mooching for a little of my smooching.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마지막으로 밀고 붙이기 세 동작과 중심 이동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If you need some lovin', just tell me so. Red hot mama, just a female at a mama. You should see the fellas mooching for a little of my smooching. If you want some lovin', just
중심 이동이 됐을 때 하나 둘 동작이 편안하게 오지만 중심이 정중앙에 있으면 하나 둘 동작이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팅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 중심 이동인데요. 중심 이동은 항상 스케이팅을 할 때 매일매일 연습해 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밀고 붙이기 세 동작을 스케이트를 밀었을 때 둘 동작을 지면에 닿지 않고 무릎을 그대로 붙여서 스케이팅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고요. 미코스텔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